농촌은 현재 이천이십이 년산 공공비축미 매입이 한창입니다. 논산시는 칠 일부터 노성면 호암 농협창고를 시작으로 오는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총 스물아홉 곳에서의 수매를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올해 논산시의 매입 계획량은 오천구백육십팔 점 사 톤으로 전년 대비 삼십 점 삼 퍼센트가량 증가한 양이고 매입 품종은 삼광과 새일미이며 가격은 수확기 전국 평균 산지 쌀값을 조곡으로 환산해 책정됩니다. 매입 직후 중간 정산금이 지급되고 연말에 쌀값 가격이 확정되면 최종적으로 정산 지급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한편 백성현 논산시장은 매일같이 수매 현장을 방문해 농업인을 격려하고 쌀 수급 현황에 대해 면밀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백 시장은 쌀값 하락 문제로 인해 많은 농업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기이기에 생생한 목소리를 듣고자 현장을 찾고 있다며 수매 현황과 향후 쌀값 전망, 정부 차원의 대책 등을 세심히 살피며 지원 방안을 강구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충청이십사 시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